구월 칠일 한화 이글스 투수 이상규가 마운드에 오를 때 그의 야구 인생에 있어 가장 특별한 순간이 될 것이다. 이천십오 년 드래프트 이후 처음으로 이 이십팔 세 좌완은 KBO 리그 경기에서 선발 투수로 공을 던지게 된다. 첫 선발 등판이 하필 전 소속팀인 LG 트윈스를 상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은 이 순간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든다. 이 자리에 서기까지 이상규의 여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다. 이천십오 년 드래프트 이 차 칠 라운드 전체 칠십 순위로 엘지에 지명된 그는 일 군 무대를 밟기 전까지 수년간 마이너리그에서 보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마침내 KBO 데뷔전을 치렀다. 이듬해 팀의 부상 이슈로 마무리 투수로 기용되며 빅리그의 성공을 맛보기도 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상규는 열두 경기에 등판해 이 승 사 세이브 일 홀드 일 점 사육의 눈부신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다. 하지만 이 찬란한 성공도 오래가지 못했다. 시즌이 지속되며 이상규의 부진이 이어졌고 결국 그 해를 이 승 삼 패 사 세이브 일 홀드 육 점 육팔의 평균 자책점으로 마감했다. 이 실망스러운 성적표는 이천이십삼 시즌이 끝난 후 그를 육성선수 신분으로 강등시키는 결과를 낳았다. 이는 더 이상 일 군 엔트리에 포함되지 않는 선수에게 주어지는 명칭이었다. 좌절하지 않은 이상규는 다시 기회를 잡기 위해 노력했다. 지난해 중반 다시 정식 선수 자격을 얻은 그는 엘지에서의 여덟 경기 동안 칠 삼분의 이 이닝 이 실점, 평균 자책 이 삼십오로 제 몫을 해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시즌이 끝나고 열린 이 차 드래프트에서 한화의 지명을 받으며 엘지를 떠나게 되었다. 한화에서의 새로운 환경은 이 좌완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준 듯하다. 올 시즌 한화에서 열네 경기에 나선 이상규는 일 승 평균 자책 사 공팔을 기록 중이다. 그의 최고의 순간은 팔월 이십사일 두산 베어스전이었다. 구 회 말 동점 상황에서 마운드에 오른 그는 이 이닝 이탈 삼진 일 볼넷 무실점으로 천오백오십삼 일 만에 승리 투수가 되었다. 그 순간의 감동은 이상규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히어로 인터뷰를 위해 마이크 앞에 선 그의 눈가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 좌절과 강등, 트레이드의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하지만 동시에 포기하지 않고 버텨냈기에 이 순간 태양 아래 설 수 있었음을 깨달았다. 이제 한화가 리그 오 위 자리를 놓고 사투를 벌이는 가운데 이상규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었다. 오 위 두산의 단 일 점 오 경기 뒤진 상황에서 매 경기의 중요성은 더해만 간다.
김경문 감독이 이런 중압감 속에서도 이상규에게 공을 맡긴 것은 젊은 투수에 대한 그의 믿음을 말해준다. 목요일 이상규는 그 믿음에 보답하려 할 것이다. 올 시즌 엘지를 상대로 두 경기 이 이닝 일 실점을 기록한 바 있다. 하지만 이번에는 더 많은 이닝을 소화하며 포스트 시즌을 향해 달리는 팀에 투혼을 불어넣어야 할 것이다. 결과와 상관없이 구월 칠일 이상규의 선발 등판은 불굴의 정신이 가진 힘을 보여줄 것이다. 야구는 때로 냉혹한 스포츠다. 최고의 선수조차도 아웃당하는 일이 안타를 치는 일보다 많다. 하지만 동시에 야구는 구원과 재기, 그리고 새로운 시작의 스포츠이기도 하다. 이상규에게 있어 여정은 길고 험난했다. 하지만 그를 방출했던 팀을 상대로 첫 공을 던질 때 그는 오늘의 기회를 스스로의 힘으로 쟁취했음을 알 것이다. 그리고 승패를 떠나 그것은 눈물 흘릴 가치가 있는 일이 될 것이다. 이상규가 KBO 첫 선발을 준비하면서 이 순간의 무게감은 결코 그를 놓치지 않을 것이다. 이는 단순히 또 다른 경기가 아니며 자신을 증명할 또 다른 기회도 아니다. 이는 자신을 지명했던 팀, 자신을 포기했던 팀에게 그들이 잃어버린 것이 무엇인지 보여줄 기회다. 지난 십일월 이 차 드래프트에서 엘지가 이상규를 놓아준 것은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이다. 이천이십 년의 부진에도 불구하고 이 좌완은 그가 어떤 투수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한 힌트를 보여주는 눈부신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하지만 결국 트윈스는 새로운 시작을 택했고 이상규는 새로운 둥지를 찾아야 했다. 그 둥지는 서울에서 남쪽으로 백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대전이었다. 이글스는 이상규를 그들 중 한 명으로 받아들였다. 스프링 캠프에 도착한 순간부터 이 좌완은 새로운 동료들, 새로운 코치들, 새로운 팬들의 지지를 느꼈다. 그리고 이제 그의 전 소속팀을 상대로 마운드에 오를 준비를 하면서 그 지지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질 것이다. 이상규는 야구계의 이목이 자신에게 쏠릴 것임을, 모든 투구가 면밀히 분석될 것임을 알고 있다. 그러나 그는 혼자가 아님도 알고 있다. 더그아웃에서 그의 팀 동료들은 그에게 함성을 보내며 투구 하나하나에 희비를 같이 할 것이다. 관중석에서 한화의 팬들은 매 스트라이크, 매 아웃마다 함성을 높이며 그를 응원할 것이다. 그리고 아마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이상규가 감독의 신뢰를 받고 있다는 점이다. 김경문 감독은 올 시즌 중요한 순간마다 이 좌완을 기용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고 그의 역투 능력을 믿었다. 팔월 이십사일 김 감독이 승부처에서 이상규를 불펜에서 불러냈을 때 그 신뢰는 여실히 드러났다.
이제 김 감독은 다시 한번 이상규에게 믿음을 보내고 있다. 한화가 치열한 포스트 시즌 경쟁을 펼치는 가운데 매 경기는 반드시 이겨야 한다. 쉽게는 더 경험 많은 선발에게 공을 맡길 수도 있었겠지만 김 감독은 이상규의 잠재력과 승부처에서 힘을 발휘할 능력에 베팅하고 있는 것이다. 이상규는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않으려 한다. 그는 이번 선발 등판이 자신의 커리어의 전환점이 될 수 있음을, KBO 무대를 대표하는 선발 투수로 거듭날 기회임을 알고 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선 자신의 최고 기량을 보여줘야 함도 잘 알고 있다. 다행히도 이상규의 최고 기량은 상당한 수준이다. 컨디션이 좋을 때 그의 빠른 공은 날카롭게 꺾이고 변화구는 예리하게 낙폭을 그린다. 리그 최고의 선발 투수들처럼 압도적인 힘으로 타자들을 누르지는 못하겠지만 그는 어떻게 타자의 밸런스를 무너뜨리고 땅볼을 유도해 아웃카운트를 쌓아야 할지 알고 있다. 물론 이상규 역시 목요일의 경기가 쉽지 않을 것임을 잘 알고 있다. 거포 듀오 로베르토 라모스와 채은성부터 출루머신 홍창기까지 엘지 라인업은 위험한 타자들로 가득하다. 이 험난한 여정을 헤쳐나가기 위해 이상규는 첫 투구부터 예리해야 하고 공의 종류와 스피드를 적절히 섞어 트윈스 타선의 타이밍을 빼앗아야 한다. 결국 이 선발 등판은 바로 그것에 관한 것이다. 복수나 구원이 아닌 최고의 선수들과 겨루는 경쟁 그 자체의 기쁨 말이다. 이상규에게 있어 이 순간은 오랜 시간 기다려온 것이다. 이상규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투수의 스토리를 넘어 우리 모두에게 값진 교훈을 전해준다. 그의 여정은 포기하지 않는 정신, 역경 속에서도 꿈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그것을 잡아내는 담대함에 대해 말해준다. 우리 인생의 여정 속에는 수많은 고비와 실망, 좌절이 있기 마련이다. 하지만 이상규가 보여준 것처럼 중요한 것은 그런 순간에 어떻게 반응하느냐다. 쉽게 포기할 수도 있고 남의 탓을 하며 원망에 빠질 수도 있다. 하지만 이상규는 달랐다. 그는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극복하기 위해 노력했다. 기회가 주어지지 않으면 스스로 기회를 만들어냈다. 저는 이상규 선수와 같은 또래라서 그런지 그의 이야기가 더욱 와닿았습니다. 누구나 살면서 좌절과 실패를 맛보기 마련인데 중요한 건 그 순간을 어떻게 극복하고 다시 일어서느냐인 것 같아요. 이상규 선수처럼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개척해나가는 모습은 정말 멋지고 용기 있어 보입니다. 비단 스포츠 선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본받을 만한 자세라고 생각해요. 목요일 경기 꼭 승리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꼭 승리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